파이팅! 이번 상식 문제, 지명의 유래에 관한 퀴즈입니다. 지명의 유래. 이곳은 조선시대 여행자들이 이곳에서 말에게 죽을 끓여 먹이고 음. 여장을 풀었다 하여 이름 붙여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현재 서울 양재역 사거리 일대를 가리키는 이름.
정답! 정답!
자, 설운도 씨.
마장동.
마장동.
마장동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마장동이 왜 양재 있어, 형님?
자, 양재.
마장동 왕십리 있잖아요.
강남 쪽이잖아요. 마장동은 강북이죠?
아, 아.
말에게 죽을 끓여 먹이고 여장을 풀었다. 이거 이거 거리.
야, 어? 이거 이거. 그...
정답! 정답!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로데오 거리. 로데오 거리.
로데오 거리.
아, 형님. 조선시대 로데오 거리가 어디 있어요, 지금? 아, 너무하시네.
로데오 거리.
어, 버퍼링 찍어놨어요. 버퍼링 거리.
아니, 조선시대 로데오 거리가 어디 있어요?
자.
어? 정답.
어, 레오란타.
정답.
어, 레오란타. 과연.
뱅, 뱅뱅 사거리. 뱅뱅 사거리. 아니에요?
아, 정말 뱅뱅 사거리.
아,
자, 양재. 강남 쪽이잖아요. 말에게 죽을 끓여 먹이고 여장을 풀었다.
정답!
뱅뱅 사거리 아닙니다. 예, 설운도 씨.
마, 말죽거리.
예.
말죽거리.
말죽거리.
그렇지, 그렇지. 마, 맞지, 맞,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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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정답입니다. 오! 정답입니다.
오!
예.